농현입니다. 자, 피알을 한번 하고 갑시다. 피알을. 자, 저의 꿈은, 저의 꿈은, 자, 어, 항상 저는 저 후배들 만나면 표현을 해요. 꿈을 꾸라고. 꿈이 있어야지 멀리 갈 수 있다고. 자, 꿈이 있어야지 소신이 생긴다고. 설령 내가 그 꿈을 이루지 못할지라도 내 꿈이 좋으면 내 후배들이 그걸 이어줄 거라고. 자, 저의 꿈은 농자 사학입니다. 농자사학. 요걸 다른 말로 하면은 농업대학교입니다. 자, 저는 농업대학교를 만드는 게 <laughs> 제 꿈이에요. 자, 왜? 왜 하필 성주군에 농업대학을 만들고 싶냐? 왜? 음, 이게 성주 참외라는 건 정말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이만큼 좋은 아이템이 없어. 자, 일. 자, 희소성의 법칙이 있다는 거야. 자, 왜? 무슨 말이냐? 어, 전 세계에 말이에요. 자, 참외를 이렇게 집단적으로 재배하는 곳은 성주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참외를 이렇게 재배를 한다는 거지. 여기서 이미 희소성의 법칙이 온다는 거. 자, 그리고 하나 더. 이미 참외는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거지. 인정을. 어, 참외의 Brix가 이십 Brix가 넘게 나와요. 자, 과일 중에서 이십 Brix가 나오는 건 지금 사인 버섯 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사인이 많이 팔린 이유가 일단 맛있거든. 그, 그만큼 참외도 맛에서 안 뒤처져. 그리고 하나 더. 이건 이제 이미 나 있는 데이터의 데이터. 참외는 연매출이 육천억이 넘어요. 육천억이. 요게 아마 어, 과일 중에서 일, 이, 삼 등 안에 들 겁니다. 그만큼 참외는 이미 대한민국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과일이라는 거지. 이 과일을 저는 더 부각을 시키고 싶다는 거지. 자, 항상 저는 멀리 멀리 좀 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요. 자, 우리 세대, 우리 세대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다음 세대들이 우리 참외를 좀 더 더, 음, 이어주기를 바란다는 거지. 자, 그러려면 전문적으로 공부를 해야 돼. 그런 공간이 있어야 돼. 자, 대학교라는 영역 자체가 그런 데잖아요. 좀 더 더, 어, 역량을 키워주고 인재를 만들어주고, 어, 그런 곳이기 때문에 충분히 자, 성주에 이제 농업대학교를 만들면, 음, 다양한 젊은 분들이 많이 유입될 거고, 자, 여기서 참외에 대한 좀 더 더 새로운 연구, 성과 뭐 이런 게 저는 형성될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늘 말하지만 대학교라는 곳이 농민들한테 한정되면 안 돼. 자, 어, 농업은 말이에요. 농민들만이 하는 건 아니에요. 농민들이 최종적으로 결과물을 만드는 건 사실이지만, 자, 다양한 사람들, 뭐 비료팔도 있어야 되고, 뭐 농약방이지, 농약방, 비료팔이, 그리고 이제 시설 만드는 업자들, 그 양봉하는 분들, 이렇게, 그리고 뭐 퇴비 만드시는 분들, 이렇게 다양한 분, 분들이 어, 다양한 역할을 하면서 농업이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더 농업대학교를 통해서 좀 다양한 직책, 직업이지, 직업군이 형성됐으면 좋겠다는 거지. 단순히 농사를 짓는 농민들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좀 더 더, 어, 다양한 사람들이 들어와서 공부를 해서 좀 더 더 다양한 직업을 갖길 바라는 거예요. 그 과정에 우리 성주 참외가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로, 음, 어우, 참외 대한민국 대표 과일이죠. 어우, 정말 맛있어요. 짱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어, 참외를 재배하는 이 기술을 가지고 전 세계에 보급도 할 수 있는 거고, 좀 더 더 다양한 <laughs> 그런 이제 문화도 되고 시스템도 되고 이런 게 저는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될 수 있다고 봐요. 왜? 참외는 희소성을 가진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참외 재배가 정말 어렵거든요. 이게 쉬운 재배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더 전문가들이 많이 배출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어, 전 세계에 생산되는 과일 중에서 참외는 아마 제일 어려울 거예요. 얘는 하, 재배가 <laughs> 너무 까다로워. 근데 또 그 이면에 재미가 있고. 어때요? 충분히 설레지 않아요? 저는 늘 이런 생각을 하고 정말 하고 싶다, 할 수 있다, <laughs> 이런 마음을 많이 가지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이루려면 도움이 필요해요. 자, 현재 지금, 어, 근 하루에 오백 명 정도, 그리고 달달이 이삼천 명이 지금 제 유튜브를 봐요. 자, 이분들이 저를 좀 도와줘야 돼요. 이분들이 <laughs> 비료를 좀 팔아줘야 된다는 거지. 자, 일단은 제가 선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좀 많이 좀 도와주세요. 자, 충분히 좋은 생각이고 좋은 아이템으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같이 좀 만들어 보십시다. 자, 많이 많이 도와주십시오. 충분히 제 청춘을 앞으로 한 삼십 년, 제가 지금 서른아홉이니까 육십아홉까지 한 칠십까지는 해야 되니까 삼십 년 세월을 여기에 매진할 생각입니다. 자, 어, 그냥 도와달라고 절대 안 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걸 다 해드릴 테니까 제 비료 좀 팔아주십시오. 자, 그게 제가 항상 바라는 부분이니까. 자, 늘 감사합니다.